안녕하십니까. 세상 읽어주는 남자 이상훈입니다. 오늘은 삼성이 TSMC에 비해서 뒤처지는 이유 중 하나로 꼽히는 디자인 하우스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이 작년인 2023년 10월에 삼성이 서버칩을 3나노에서 수주했다는 소식이 있었는데요. 당시 삼성은 3나노 서버칩을 맡긴 fabless 이름을 밝히지는 않았습니다. 그러면서도 칩과 관련해서 세 가지 힌트는 줬는데요. 바로 HBM 메모리를 갖춘 서버급 프로세서란 점이고 2.5D packaging을 함께 HBM과 사용한다는 점도 밝혔습니다. 이 마지막으로 국내 디자인 하우스인 AD테크놀로지가 3나노 칩을 삼성에 맡긴 미스테리 미국 회사를 위해 설계한다는 점도 공개했습니다. 사실 서버급 프로세서 HBM 3나노는 모두 파운드리 공정에서 최첨단을 의미하는 키워드입니다. 지금 반도체 시장에서 가장 핫한 분야는 챗GPT로 대변되는 생성형 AI인데요. AI 칩은 기본적으로 사이즈가 큽니다. 로직 칩의 대면적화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그 AI 칩은 서버용 칩, 기업용 칩이라 사이즈에 구애받지 않습니다. 기능에만 천착하면 되는 것이죠. 엔비디아의 호퍼 100, H100의 경우는 die 사이즈가 814제곱밀리미터 정도로 인텔 서버 CPU인 사파이어 래피즈의 2배에 이릅니다. 삼성도 수주한 서버용 3나노 칩이 업계에서 가장 큰 칩 중 하나가 될 것이라고 밝힌 바 있습니다. 또 AI 칩에 가장 최적화된 메모리는 바로 DDR이 아닌 고대역폭 메모리 HBM인데요. 여기에는 Chip on Wafer on Substrate라는 고급 packaging 기술도 필요합니다. 이 Chip on Wafer on Substrate는 로직 칩과 HBM을 실리콘 기반 interposer라는 판에 한 번에 올리는 방법을 씁니다. Interposer 위에는 메모리와 로직 반도체를 평면으로 놓기도 하고 수직으로 놓기도 합니다. 2D와 3D가 합쳐진 형태라 2.5D packaging이라고 부르는 것이죠. 지금 TSMC는 이 고급 packaging 설비 용량이 부족해서 packaging 설비 확대에 나선 상태입니다. 삼성, 인텔 같은 후발 파운드리는 이 틈을 타서 AMD와 엔비디아의 TSMC가 만든 프로세서가 새겨진 웨이퍼를 받아서 HBM과 프로세서를 같이 packaging하는 형태의 사업 제안을 했다는 소식도 나온 적이 있습니다. 삼성, 인텔 입장에서는 TSMC에 밀려서 엔비디아, AMD 칩 수주를 놓쳤지만 packaging 설비 부족을 맞아서 후공정이라도 떠맡아서 파운드리 경쟁에 뛰어들겠다는 전략인 셈입니다. 아직 공식적으로 성과는 없는 상태인데요. 다만 인텔은 일부 packaging 물량을 수주했다고 경영진이 시사한 적이 있는데 개인적으로는 물량은 적은 수준에 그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사실 오늘 중점적으로 살펴볼 분야는 디자인 하우스입니다. 디자인 하우스는 칩을 설계하는 fabless를 돕는 역할을 하는데요. 즉 디자인 하우스는 fabless가 칩의 설계 도면을 만들면 파운드리의 제조 라인에 맞춰서 제조 공정용 설계도로 재설계하는 기업입니다. 파운드리 입장에서는 제조를 의뢰하는 칩의 종류가 워낙 다양한 상황에서 이들이 갖고 오는 설계도를 제작용 설계도로 다시 만드는 일을 작업할 수는 없습니다. 다만 인텔, 퀄컴 등 초대형 fabless 물량에 대해서만큼은 한정적으로 파운드리가 직접 제작용 설계도를 만드는 일을 수행하지만 기본적으로 모든 설계도를 손볼 수는 없는 것이죠. 그래서 디자인 하우스가 중요합니다. 디자인 하우스의 손을 거쳐야 파운드리의 양산 실패 가능성도 낮출 수 있다는 뜻입니다. 디자인 하우스가 파운드리를 위한 제작용 칩 디자인 경험이 워낙 많기도 하거니와 폭넓은 설계 노하우도 갖고 있기 때문인데요. 파운드리 입장에서도 이런 디자인 하우스가 있어야 좋습니다. 만약 fabless와 파운드리 중간에 디자인 하우스라는 존재가 없다면 모든 파운드리 제조 공정에 대한 정보가 모든 fabless와 공유돼야 하기 때문에 파운드리로서는 기술 보안 리스크도 커집니다. 이 때문에 파운드리와 디자인 하우스의 신뢰 관계는 필수입니다. 그래서 파운드리마다 디자인 하우스 풀이 따로 있는 것이죠. TSMC와도 작업을 하고 삼성도 작업을 같이 하는 그런 식으로는 하지 않습니다. 이 fabless는 파운드리의 제조를 맡기는 과정에서 파운드리가 지정하는 특정 디자인 하우스와 작업을 같이 하게 된다는 뜻입니다. 사실 산업 초기만 해도 디자인 하우스의 개념조차 없었는데요. 칩이 단순할 때만 해도 fabless가 직접 자신의 설계도를 제작용 설계도로 바꿔서 직접 파운드리와 작업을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칩의 복잡도가 크게 증가하고 종류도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면서 제작용 설계도를 디자인하는 디자인 하우스가 생겨났다고 볼 수 있습니다. 특히 그 디자인 하우스의 역할은 최근 칩 재설계에 그치지 않고 더 커지고 있는데요. 제조, 유통 등에까지 서비스를 해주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칩 판매처를 알아봐주는 영업사원 역할도 디자인 하우스가 한다는 뜻입니다. 그런 만큼 fabless들이 파운드리를 선택할 때 디자인 하우스의 역량도 필수적으로 따질 수밖에 없는데요. 그래서 디자인 하우스의 역량이 곧 파운드리의 영업 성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 TSMC 같은 경우는 세계적인 design house value chain을 갖고 있습니다. 대만의 글로벌 유니칩, 알칩, 오픈실리콘 같은 기업들이 대표 디자인 하우스들입니다. GUC와 같은 디자인 하우스는 TSMC가 최대 주주이기도 합니다. 삼성도 디자인 하우스에 부쩍 신경 쓰고 있는데요. 글로벌 유니칩 등이 TSMC와 함께 성장한다면 삼성은 코아시아, AD 테크놀로지, 가온칩스, 세미5, 하나텍 같은 디자인 하우스와 함께 작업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아직 design house value chain이 TSMC 대비 약한 것이죠. 물론 후발주자 삼성은 백화점식 영업을 하는 TSMC와 달리 대형 fabless 위주의 사업을 하다 보니 이런 한계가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그 칩의 수요가 앞으로 계속 커지는 상황에서 중장기적으로 design house pool을 더 확충하지 못하면 파운드리로 더 크게는 한계가 분명할 수밖에 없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인텔, 엔비디아, 애플, AMD 같은 곳이야 파운드리와 직접 소통을 하는 것이죠. 이런 메이저 fabless는 자신이 설계한 칩을 파운드리 제작 공정에 맞춰서 직접 칩 설계 도면을 재설계한다는 뜻입니다. 메이저 fabless는 자신이 직접 디자인 하우스 역할뿐만 아니라 파운드리의 엔지니어 역할까지 일부 도맡는다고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스타트업 등의 fabless는 그렇지 못한 것이죠. 삼성으로서는 이번에 3나노 서버 칩을 수주했다고 밝혔는데요. 이 AD테크가 디자인 하우스로서 역할을 했다는 뜻은 스타트업 등 신진 fabless 칩을 유치했음을 시사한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이번에 그 삼성의 디자인 하우스로 이름을 알린 AD테크의 경우는 지난 2002년 설립된 기업으로 설립 이후 15년간 TSMC의 파트너였다가 삼성으로 적을 옮긴 업체입니다. TSMC value chain에 속해 있다가 삼성으로 옮긴 데는 그럴 만한 이유가 있는데요. 이 TSMC가 디자인 하우스로 자신의 자회사인 GUC를 적극 활용하면서 이 GUC가 다양한 비메모리 칩의 디자인을 수행한 반면에 AD테크는 하이닉스가 TSMC에 발주하는 SSD에 사용되는 컨트롤러라고 불리는 그 IC 물량만 담당하면서 한계를 느꼈기 때문입니다. AD테크 입장에서는 성장을 위해서 삼성 파운드리로 적을 옮겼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 삼성 파운드리가 발전하려면 AD테크와 같은 디자인 하우스의 활약이 필수인데요. 메이저 fabless 칩을 수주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AI 시대를 맞아서 다양한 가능성을 품고 있는 신생업체의 프로세서 같은 칩도 디자인 하우스의 조력을 받아 수행할 필요가 있습니다. 실제 그 AD테크는 삼성 파운드리의 대표 디자인 하우스로서 삼성과 함께 5나노, 4나노, 3나노 등 최첨단 공정 개발을 함께 하고 있을 것으로 봅니다. 오늘은 AI 시대 디자인 하우스의 역할에 대해서 생각해 봤습니다. 감사합니다.